위에가 멀리 있는 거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가깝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가까이 오면서 농도가 진해지는 거예요. 물이 십이라면 물감은 한 영 점 영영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가로 방향이 있어요. 평붓을 이용해서 한번 오고 다시 팔레트에 가서 물감을 찍어 갖고 와서 또 이렇게 한번 또 가는 거예요. 요 가운데 부분을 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물이 많이 고여 있어요. 이럴 때 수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이렇게 물 조절을, 수분을 빼는 거예요. 물감이 농도가 진할 때는 칠한 걸 갖다 계속 내려오면 안 돼요. 팔레트에 가서 물감을 자꾸 찍어 갖고 와야 돼요. 붓에 있는 물감을 조금 물기를 빼가지고 이 끝에를 날카롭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붓이 갖고 있는 단위로 천천히 왕초보 때 진하게 하는 걸 자꾸 해야지 나중에 흐리게 하는 걸 잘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자꾸 많이 비벼서 물감 아끼지 마시고 진하게 하는 연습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